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도 갑오징어를 준비했습니다. 예, 오늘 씨알 중따마입니다. 중보다 좀 더 크고요. 예, 4마리에 2.2kg에서 2.2 왔다 갔다 하는 거 거기서 2.1로 맞추고 있습니다. 거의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예, 받으셔서 통찜, 예, 무로 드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이게 무지개 빛깔 보이는 게 선도가 좋은 거예요. 선도 좋습니다. 예, 이제 어제는 횟감을 좀 활어해가지고 횟감을 팔았는데 오늘은 횟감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예, 구이용이랑 볶음용이랑, 예, 통찜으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손질 요청하시면 추가비 있어가지고, 예, 추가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음은 황석어입니다. 예, 황석어가 갑자기 쏙 들어갔어요. 그래갖고 좀 비싸지만 그래도 좋은 놈으로 골라서 샀습니다. 예, 한번 비닐 벗겨보겠습니다. 이게 쏟아지니까요. 비결이라고 비닐로 묶는 겁니다. 이러면 선도도 이제 바람도 안 맞아서 좋고요. 저희가 가져올 때 편하죠. 보시면은 씨알이 좋습니다. 선도도 좋고요. 네. 받으셔가지고 황석어 이때 아니면 또 안 나와요. 알도 좀 찼고요. 뭐 다음 사리 때 또 나올 수도 있지만 이 생선이란 거는 전후사정 이 앞뒤를 알 수가 없어요. 차은 것도 좀 섞였는데 그런 거는 이게 담는 게 그러다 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3kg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도 너무 좋죠. 그래서 오늘 갑오징어랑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꽃게는 제가 사볼래 했는데 너무 비싸서 못 샀어요. 이게 또 주말 영향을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시세가 안타깝습니다. 어제 다 팔고 또 어제 팔고 오늘도 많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그거는 바다 사정 모른다고 황석어도 오늘 이렇게 갑자기 안 나올 줄 모르고 꽃게도 안 나올 줄도 모르고 갑오징어는 좀밖에 안 나오고 그래서 또 내일 마지막 금요일이면서 많이 나오길 기대해 보길 바라겠습니다.